을사늑약이 체결된 1905년 이후 남산 예장공원 일대는 사실상 일반인 접근이 불가능한 공간이었습니다. 일제강점기에는 총독부 기관들, 권위주의 시대에는 중앙정보부 건물들이 들어서 있었기 때문입니다. 남산 북쪽은 116년 만에야 온전히 서울 시민의 품으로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일제 침탈로 훼손되고 인권 침해로 공포의 공간이었던 남산을 시민의 공간으로 변화시키면서 본래 남산 자락을 회복하고자 했습니다. 이곳은 조선시대 군인들이 무예를 닦던 예장터였기에 예장동이라고 불렀습니다. 그 자리가 시민들이 심신을 쉬고 닦는 곳으로 되돌아오기에 이른 것입니다. 남산 예장공원에는 독립운동가 우당 이회영 선생을 기리는 이회영 기념관이 있고 산책로와 공원시설, 기억6 전시관, 조선 총독부 관사 유구터, 그리고 명동 일대를 조망할 수 있는 전망대가 있습니다. 명동 쪽 입구로 내려가면 애국가 2절에 나오는 남산 위에 저 소나무를 재현한 소나무도 만날 수 있습니다. 도심 한가운데 푸르른 산자락에서 역사인물과 만나고 숨 쉴 수 있는 이곳은 남산 예장공원입니다.